카이토코인은 지금 웹3 검색 플랫폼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바로 어제 리뉴얼된 얍 웹사이트가 오픈했는데요. 이번 개편으로 UX 대폭 개선과 함께 새로운 기능들을 추가까지 했고, 이를 통해 플랫폼 이용자가 늘어남에 따라 토큰 수요 또한 증가 중입니다. 지금 카이토코인은 보유 및 staking 수요 증가 중이고, staking 수요가 늘어나면 시장 유통량이 감소하면서 가격 안정성까지 기대해 볼 수 있는데요. 특히 NFT와 토큰이 합해진 복합 리워드 구조를 내세우며 NFT 보유자에게도 보상이 강화되는 구조를 만들어낸 카이토코인은 지금 NFT 코인 연계 유저 유입 가능성 또한 높아졌습니다. 또한 카이토 고래들은 지속적으로 물량을 매수하면서 지금은 굉장히 높은 물량을 가지고 있는 현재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카이토 홀더분들은 반드시 필수로 봐야 하는 차트 분석, 재단의 활동, 외부적인 호재, 고래 움직임까지 모두 분석을 했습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도 제 계좌 보여드리고 바로 시작해볼게요. XRP, 비트코인, 솔라나, 이더리움, 수이 홀딩 유지하고 있고요. 여기서 오해하시면 여러분들 절대 안 되는 게 이거 조작된 화면 아닙니다. 제가 실제로 새로 고침을 해서 좀 보여드리면 실제로 움직이는 제 업비트 화면이에요. 많은 유튜버들이 자기 계좌다 하고 이 사진을 캡처해서 올리거나 포토샵으로 조작을 하는 경우는 많이 보셨겠지만, 자, 이렇게 실제로 자기 계좌 까고 직접 보여드리는 유튜버 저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자, 제가 어느덧 유튜브를 시작한 지 1개월 정도 지났는데요. 1개월 전부터 영상을 업로드했고 이때 시드를 보시면 35억 정도로 운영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시드는 대략 64억 정도의 시드로 거의 2배 가까운 시드를 올렸고요. 구독자분들도 현재는 많이 늘어서 한 달 만에 구독자 2,000명을 달성했네요. 당연히 한 달 만에 저보다 높은 수익률을 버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근데 이렇게 투명하게 매일매일 영상마다 자기 계좌 까면서 채널을 운영하다 보니 서서히 구독자분들이 알아봐 주시는 것 같아 매일매일 즐거운 마음으로 이 영상을 촬영하고 있고요. 자, 그리고 제 거래 내역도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보면 이건 정보방 통해서 나간 종목입니다. 12코인 매수와 매도가 모두 안내를 나왔고 저 또한 매수 매도를 통해 수익을 실현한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실제로 이분들 바로 어제 제 영상을 보고 문의를 주신 분들이에요. 여기 보시면 날짜까지 나와 있는 거 보이시죠? 이분들 모두 12코인 진입을 추천드렸고 매수 추천가와 매도 추천가 그리고 12 매수 근거까지 모두 안내를 드렸습니다. 자, 저도 12코인 매수 매도를 통해 대략 1200만원 정도 수익을 봤고요. 정보방 분들도 동일한 이 타점을 받아서 수익 실현을 하셨을 거예요. 자, 저는 장기적으로 끌고 갈 코인과 단기적으로 시장을 대응할 코인들을 이 매수와 매도를 통해 계속해서 시드를 늘려나가고 있고요. 자, 이걸 아시면 좋을 것 같은 게 보시다시피 저는 무지성으로 종목을 분출하지 않습니다. 저도 실제로 투자를 진행하는 코인들 모니터링이 가능한 종목을 분석해서 분출을 도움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이러한 종목 분출의 경우에는 오로지 저의 구독자분들에게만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럼 중요한 건 이걸 것 같은데요. 영상을 보는 여러분들도 나도 이제는 다음 종목을 받아보고 싶다, 혹은 내가 물린 종목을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막막하기만 하다면 방법 되게 간단합니다. 우선 제 채널을 구독을 반드시 해주시고요. 영상 하단에 보시면 제가 고정 댓글에 링크 하나 남겨놨습니다. 여기로 문의라고만 남겨주시면 괜찮은 종목이 있다면 공유를 드리고 포트폴리오 상담까지 오로지 저의 구독자분들에 한해서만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구독 후에 문의라고 연락을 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지금 카이토코인 얍 웹사이트가 드디어 오픈을 했어요. 웹사이트가 리뉴얼이 되게 되면 플랫폼의 실제 사용성과 토큰의 실제 수요를 높일 수 있게 되는데요. 자, 사용자 수가 증가하게 되면 당연히 더 많은 트래픽이 몰리게 되고 이 과정에서 카이토코인을 활용한 기능 이용이 많아지게 되는 거죠. 그리고 카이토코인의 웹사이트 얍은 데이터 검색 외에도 분석, 정리, 추천 등 AI와의 상호작용 방식이 더 풍부해지면서 실질적인 유틸리티가 증가할 수 있는데요. 지금과 같은 플랫폼 업그레이드는 사실 여러분들 단기적으로는 큰 변동이 없습니다. 다만 장기적으로 플랫폼 이용자가 늘어나면 토큰 수요가 증가하고 기능 다양화는 기관 및 개발자 생태계 유입 가능성까지 있습니다. 자, 여러 가지로 카이토코인은 지금 중장기로 매우 좋은 상황이다 라고 생각할 수 있겠고요. 자, 차트 분석으로 넘어와서 유동성이 많은 구간, 해당 자리에서 유동성이 굉장히 많은 걸 여러분들도 볼 수 있을 거예요. 그 자리에서 저항을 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시다시피 이 위로는 유동성이 없어요. 전고점 3,000원을 돌파를 한다면 충분히 추가적인 상승을 노려볼 수 있고요. 지금 상승 추세인 만큼 이 추세가 꺾이는 2,000원 하락 이탈 시 우리가 손절가를 잡고 카이토코인은 비중 조절이 굉장히 중요한 코인입니다. 많은 비중을 담기보다는 분할 진입으로 시장을 대응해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신 구독자분들에게 제가 선물 같은 정보 하나 드리겠습니다. 저도 실제로 매매를 진행하는 사람으로서 저에게 이 연락이 오시는 분들에 한해서 그날 좋아 보이는 종목도 알려드리고 포트폴리오 상담도 도움을 드리고 있어요. 자, 바로 이분들 저한테 어제 영상을 보고 문의를 주신 분들입니다. 모두 12코인을 진입을 추천드렸고요. 매수 추천가와 매도 추천가 그리고 매수 근거까지 모두 안내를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제 거래 내역을 확인해 보시면 저 또한 12코인을 매수와 매도를 통해 대략 1200만원 정도의 수익을 올렸어요. 자, 여러분들 이걸 아시면 좋을 것 같은 게 저는 어느 코인이 좋다더라, 뭐 어떠한 코인에 진입하세요 이렇게 말만 하는 게 아니라 실제로 저도 제 돈을 넣고 투자를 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자, 그리고 이러한 종목 분출 및 포트폴리오 상담은 오로지 저의 구독자분들에게만 제공을 해드리고 있어요. 자, 그럼 중요한 건 이걸 것 같은데요. 지금 어떠한 코인이 물려서 힘들다, 혹은 내가 현금은 가지고 있는데 어떠한 종목을 들어가야 될지 몰라서 종목 분출을 받고 싶다 하신다면 방법 되게 간단합니다. 우선 제 채널을 구독을 반드시 해주시고요. 영상 하단에 보시면 제가 고정 댓글에 링크 남겨놨습니다. 여기로 문의라고만 남겨주시면 괜찮은 종목이 있다면 공유를 해드리고 포트폴리오 상담까지 오로지 저의 구독자분들에 한해서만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구독 후에 문의라고 연락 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